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 새로운 루브릭에서 다시 만난 책에 <laughs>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루브릭에서는 제 인생에 흔적을 남기고 다시 돌아가고 싶은 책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시리즈 중 하나인 유네스베의 해리 홀레 추리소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천이십사 년 거의 일 년 내내 이 책들과 함께 했는데 정말 <laughs> 굉장한 여정이었어요. 네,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책의 피지컬 카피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. 전 오디오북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 운동하거나 청소하거나 걸을 때 항상 듣는데 이 시리즈는 정말 완벽한 파트너였어요. 만약 여러분이 어둡고 복잡하며 소름 끼칠 정도로 분위기를 있는 추리 소설을 좋아하신다면 이 시리즈는 딱입니다. <laughs> 노르웨이 작가 유네스베는 단순한 경찰 절차 소설이 아닌 모든 등장인물이 섬세하게 묘사된 깊이 있는 심리 스릴러를 창조했습니다. 저는 등장인물들에게 너무 공감이 되어서 누군가 죽을 때마다 마음 아파하고 <laughs> 눈물을 흘리기도 했어요. 이 시리즈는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. 아, 전체적인 인상을 망치지 못할 정도로 잘 쓰여졌습니다. 그 실수는 바로 <laughs> 어이없는 실수로 저는 시리즈를 처음부터 듣지 않고 거의 맨 끝에서부터 시작했어요. 네. <laughs> 제가 처음 듣는 책은 나이프였어요. 그때 당시라는 끝에서 두 번째 소설이었죠. 네, 저는 들으면서 작가의 스타일에 감탄했지만 뭔가가 음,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나중에 가수의 책 목록을 보고 아, 제 실수를 깨닫고 정말 놀랐습니다. 물론 이전 책들에서 누가 살아남을지 미리 알게 되어서 미스터리한 요소가 조금 떨어졌죠. 하지만 이것이 바로 작가의 힘을 증명하는 거죠. 몇 가지 스포일러를 알고 있었지만 저는 스토리에 완전히 푹 빠져 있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해리 홀레라는 이름이 어디인가에서 들리셨다면 마이클 파스벤더가 주연한 스노우맨이라는 영화를 보실, 보셨을지도 모르겠네요. 그 영화는 이 시리즈 중 한 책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.
어, 말하자면 책을 영화보다 훨씬, 훨씬 더 좁고 어둡고 디테일하게 쓰여졌어요. 그래서 영화가 별로였다고 하더라도 책까지 안 좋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결론적으로 이 장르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께 이 시리즈를 확실히 추천합니다. 무겁고 감정적이지만 미칠 정도로 재미있는 <laughs> 읽을거리입니다. 그리고 오디오북 형식은 이 이야기에 놀랍도록 잘 어울려요. 소설을 더욱 긴장감 있고 몰입감 있게 만들어줘요. 저는 너무 좋아서 너무 좋고, 그래서 이 삼 년 후에는 모든 비밀을 알면서도 새로운 디테일을 발견하기 위해 해리 홀레 이 복잡하고 전지적인 세계에 다시 들어서 <laughs> 빠져들고 싶을 것 같아요. 네, 그때가 되면 정말 제겐 다시 만난 책이 될 것 거예요. <laughs> 될 거예요. 여러분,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책 시리즈 무엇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녕!